안녕하세요. 저는 세바시 청소년 캠프 십사 기 한사랑입니다. 제가 말하고 싶은 주제는 사람들의 시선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고 신경을 쓰기 때문인데요. 실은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저희 오빠랑 저랑 이렇게 키즈카페에 맡기고 어딜 가셨던 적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오빠는 혼자 놀고 저도 따로 혼자 놀고 있었는데요. 그런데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저한테 다가오셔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왜 자기 아이들한테 욕을 하냐. 그래서 저는 막 따지시는 거예요, 그 아주머니가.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아홉 살 정도였어요. 욕을 하지도 않았었고 그 아이들과도 말을 섞지도 않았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갑자기 와서 대뜸 따지시니까 너무 당황하고 네, 그랬었는데요. 저는 아니라고 말을 했는데도 계속 화를 내시면서 사과를 강요하시는 거예요. 저는 너무 억울한데도 어린 마음에 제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지나갔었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아, 내가 그때 표정이 안 좋았어서 오해를 했었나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걸 계속 신경 쓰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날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날 어떻게 볼까? 날 어떻게 신경 쓸까? 라는 걸 더 많이 생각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신경 쓰는 걸 줄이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첫 번째로 지금 내 앞에 주어진 일에 집중하고, 두 번째로는 자신감을 가져야 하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명확하게 말해야 합니다. 여러분 중에서 만약에 저와 비슷한 성격이 있으시다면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